최서방, 지금 뭐하고 있나? 장모님, 무슨 일이세요? 지금 집에 있는데요? 수지는? 수지는 뭐 사러 외출했어요. 최서방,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네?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말씀은 무슨 말씀. 아내는 혼자서 힘들게 장 보는데 남편이란 작자는 집에서 빈둥거리기나 하고 같이 차 끌고 가서 짐이라도 좀 들어주고 집안일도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쩜 이렇게 센스가 없어? 죄송합니다. 근데 오늘은 수지가 친구랑 같이 쇼핑 간다고 하길래 제가 따라갈 필요는 없는 줄 알았거든요. 어디서 변명이야. 싫은 소리 조금만 들으면 이런저런 핑계나 대고 대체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거야? 죄송합니다. 그리고 자네 집안일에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매일 밤 놀러 다니다가 늦게 들어온다며? 수지한테 다 들었어. 매달 생활비가 부족할 정도로 돈도 못 버는 주제에 양심이 있으면 집안일이라도 해. 놀러 다니다뇨. 생활비가 부족할 정도로 적게 벌진 않아요. 사실은 수지가... 또 그렇게 수지 탓이나 하지? 우리 딸은 돈도 못 버는 자네 때문에 알바까지 하면서 생활비를 보태고 있잖아. 그런데 자네는 수지한테 고마워하기는커녕 집안일도 안 하지. 휴일에는 빈둥거리기나 하고 결국에는 돈이 없는 걸 수지 탓으로 돌려? 부끄러운 줄 알아. 죄송합니다. 하여튼 남 탓이나 하면서 반성도 안 하고 아주 부모 얼굴이 궁금하다. 아, 근데 부모님이 이미 돌아가셨지? 그래서 가정교육을 못 받았나 보다. 여기서 부모님 얘기가 왜 나옵니까? 어쨌든 수지가 외출했다면 어쩔 수 없지. 최서방, 지금 당장 우리 집으로 오게. 네? 정원 잡초 뽑기랑 창고 정리 좀 해줘. 시간이 남으면 배수관도 좀 수리해주고. 저번 주 주말에도 다녀왔잖아요. 이번 주도 와야지. 설마 집에 수지가 없다고 하루 종일 탱자탱자 놀려는 거야? 최서방, 정신 안 차려? 오늘은 오랜만에 푹 쉬고 싶어요. 장모님이 이해 좀 해주세요. 잔말 말고 당장 와! 그 썩어 빠진 근성을 바로 잡아주지! 수지야, 지금 뭐해? 응? 나 지금 친구랑 밥 먹고 있는데? 저기 전부터 말하고 싶었는데 장모님한테 내 욕 좀 그만하면 안 될까? 돈도 못 번다느니 집안일에 손도 안 댄다느니 있는 말 없는 말 지어내지 말아줘. 뭐? 내가 내 엄마한테 하소연하는 것도 안 돼? 근데 그것 때문에 매일 장모님이 나한테 메시지를 보내서 괴롭히시잖아. 내 얘기는 귓등으로도 안 들으시고. 근데 자기가 돈 못 버는 건 맞는 말이잖아. 매달 생활비도 부족해서 저금도 못하고 있고. 내가 알바까지 해서 돈을 벌어와야 되는 상황이잖아. 생활비가 없는 건 네가 쓸데없는 낭비를 하니까 그렇지. 그리고 지금 네가 하는 알바도 친구가 취미로 하는 빵집을 좀 도와주는 것뿐이잖아. 월급도 고작해야 20만 원도 안 되는데. 지금 금액이 중요해? 애초에 난 결혼하면 가정주부 한다고 했어. 근데 자기가 돈을 못 버니까 내가 일하는 거 아니야? 그것만으로도 자기 마음이 얼마나 든든하겠어? 고마운 줄 알아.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어쨌든 이제 장모님한테 이상한 얘기 좀 그만해. 돌아가신 부모님을 모욕하는 데다가 근성을 뜯어 고쳐주겠다면서 소중한 휴일에 처가로 불러서 하루 종일 혹사시킨다고. 그게 얼마나 스트레스인 줄 알아? 부모도 없는 자기를 우리 부모님이 대신 가르쳐주시는 거 아니야. 부모 없어서 못했던 효도도 좀 하고 그러면 되지. 그걸 스트레스라고 치부하다니 너무하다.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신 건 3년밖에 안 됐어. 내가 다 큰 다음에 돌아가셨는데 너희 부모님이 가르쳐줄 게 뭐가 있어? 그리고 그렇게 강제적으로 시키는 게 어떻게 효도야? 아, 진짜 엄청 징징거리네. 모처럼 친구 만나서 기분 좋게 술 마시고 있었는데 당신이 다 망쳤어. 기분 망친 게 누군데? 아내는 장모한테 내 욕을 지어내서 하지. 죽도록 일해서 돈 벌어왔건만 무능하다고 모욕이나 당하지. 쉬는 날까지 처가에서 혹사까지 당하고 나도 더는 못 참아. 이제 적당히 좀 해. 뭐? 당신 제정신이야? 부모도 없는 당신이랑 결혼해줬건만 감히 그런 건방진 소리를 해? 난 너네 가족이 부리는 노예가 아니야. 다시는 시키는 대로 안 할 거야. 아, 진짜 짜증나. 당신 어떻게 되나 두고 봐. 각오하라고! 잘 잤나? 배은망덕한 최서방. 자네 정말 눈꽃만큼도 반성을 안 했구나. 안녕하세요, 장모님. 배은망덕이라뇨. 대체 누가요? 이미 수지한테 얘기 다 들었어. 자네는 대체 우리 딸을 얼마나 괴롭혀야 직성이 풀리겠어? 그렇게나 힘들게 사는 수지한테 돈을 더 벌어오라느니 기분 잡쳤다느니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 있어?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수지랑 장모님은 대체 사람을 뭘로 보는 겁니까? 입 안 다물어? 은혜도 모르는 게 자꾸 그딴 식으로 건방지게 굴면 책상 위에 올려뒀던 서류 제출할 줄 알아. 거실 책상에 올려둔 이혼신고서 말인가요? 이미 수지의 이름이 쓰여 있네요. 자네 경고야. 자네가 반성하고 똑바로 처신 잘할 때까지 수지는 우리 집에서 지내도록 할 거야. 내 입장으로는 이대로 쭉 수지를 우리 집에서 지내게 하고 싶은데 말이야. 진심이신가요? 당연하지. 이혼하기 싫으면 자기 행동을 깊이 반성하고 우리 앞에서 무릎 꿇고 사과해. 돈도 더 많이 벌고 집안일 할 것도 약속하고 우리가 넓은 아량을 베풀어서 이 정도인 줄 알아. 두 번은 없어. 그런데도 수지한테 또 불만이 생기면요? 수지 마음에 안 차면 그땐 정말로 이혼인가요? 당연하지. 아내를 부양할 만큼 돈도 못 벌면 이혼해야지. 그럼 이혼하겠습니다. 뭐? 마침 이혼 신고서에 수지 도장도 찍혀 있으니 지금 당장 제출하러 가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최서방, 갑자기 왜 그래? 그야 제가 이직해서 연봉이 더 높아지고 집안일을 전부 떠안게 되더라도 결국 수지는 불만을 표현할 겁니다. 불만이라는 건 끝도 없으니까요. 결국 전 이혼하게 되겠죠. 그럼 지금 이혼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장모님도 저희 이혼에 찬성하시는 것 같고 불만은 없으실 텐데요. 불만이 왜 없어? 이혼이라니 안 될 소리! 이혼 신고서는 그냥 경각심을 줘서 자네를 반성시키려고 한 거지.
반성이요? 대체 뭘 반성하라는 거죠? 저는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요. 잘못이 없긴 왜 없어? 수지한테 들어서 전부 알고 있거든? 월급도 쥐꼬리만 해서 생활비도 얼마 못 되지. 집안일도 전부 수지한테 떠넘겨놓고 자기는 탱자탱자 놀기나 하지. 수지가 알바까지 하면서 돈을 벌어오는데도 고마워하지도 않지. 반성해야 할 점은 그거 말고도 산더미야. 아내 하나 제대로 부양 못하는 자네 잘못이지. 장모님, 이 기회에 다 말씀드리는 건데요. 맨날 돈이 부족한 건 다 수지 탓이에요. 뭐? 전 매달 생활비로 250만 원 정도 줬거든요. 핸드폰 요금은 별도로 집세랑 광일비 포함해서요. 둘이서 쓰는 생활비로는 충분한 금액이죠. 뭐? 그렇게나 많이? 그러면 대체 왜 매달 돈이 부족한 거야? 수지가 상당히 낭비가 심하거든요. 뭐? 매일같이 옷이니 구두니 가방이니 사대고 친구랑 놀러나가서 몇십만 원 하는 밥을 먹어서 생활비를 펑펑 쓰고 다니니까요. 뭐라고? 수지가 그런다고? 그리고 수지가 알바한다는 그 빵집 말인데요. 수지는 제가 벌어다 준 돈을 그 빵집에 대고 있어요. 그 돈의 절반 정도를요. 뭐? 그 돈을 왜 빵집에 주는데? 그 빵집은 수지 친구네 빵집인데 운영을 제대로 못해서 늘 적자를 면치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 적자를 메꾸려고 돈을 대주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콧대 높이고 싶어서요. 그러지 좀 말라고 뜯어말려도 돈을 숨겨도 곤경에 빠진 친구를 버릴 수는 없다면서 돈을 줄 때까지 제 물건을 부수고 절 구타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돈을 줄 수밖에 없었어요. 말도 안 돼. 우리 딸은 그렇게 난폭할 짓을 할 애가 아니야. 아주 착한 애라고. 그리고 최서방 어디 맞은 것 같지도 않던데. 옷으로 가려서 안 보이는 곳만 때리니까요. 배랑 등에는 새파랗게 멍이 들었거든요. 손버릇이 아주 고약한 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던데요. 대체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겁니까? 부모 얼굴이 궁금하네요. 말도 안 돼. 우리 딸이 설마... 수지가 집에 있는 돈을 다 쓰는 바람에 전 낮에는 회사 일하다 밤에 편의점 알바까지 하고 있다고요. 매일 잠도 못 자서 피곤해 죽겠는데 휴일에는 처가에 불려가서 혹사나 당하고 이제는 몸도 마음도 한계예요. 저는 이제 더 이상 못해요. 전 장모님이랑 수지가 바라는 남편은 못 됩니다. 당장 이혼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너무 그렇게 섣불리 판단하지 마. 난 수지가 그렇게 낭비가 심한 줄 몰랐지. 변명은 그만하시죠. 몰랐던 게 아니라 알려고 하질 않은 거겠죠. 제 말은 늘 귓등으로도 안 들었으니까요. 최서방, 부탁이야. 수지는 내가 호되게 혼내놓을 테니까 이혼은 다시 생각해줘. 싫습니다. 당신 가족한테 휘둘리는 건 이제 지긋지긋합니다. 수지가 절 폭행한 증거로 이미 병원에서 진단서를 뗐어요. 수지가 파손한 물건도 다 사진 찍어뒀고요. 그쪽에서 이혼을 요구하셔도 됩니다. 최서방! 치료비랑 위자료도 톡톡히 청구하겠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도 선임했거든요. 집에 제 변호사 명함을 두고 왔으니 이후 연락은 변호사를 통해서 해주세요. 뭐? 변호사라고?
아니, 그렇게 다른 사람을 끼고 연락하는 게 어딨어. 가족이랑 가족끼리 해결해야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랑 당신들은 가족이 아니라 타인이니까요. 더는 당신 가족들 얼굴도 보기 싫습니다. 연락처는 전부 차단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그 후 수지와 장모님은 이혼을 막기 위해 서둘러 저희 집에 왔지만 저는 이미 이혼 신고서를 들고 집을 나와 호텔로 피난을 갔답니다. 그리고 이혼 절차는 변호사에게 전부 맡기고 저는 수지와 장모님 연락처를 차단했죠. 진단서나 사진은 결정적인 증거가 돼서 치료비와 위자료도 청구하고 깔끔하게 이혼했어요. 이혼해서 빵집에 대줄 돈이 떨어지는 수지는 빵집이 망한 건 전부 수지 탓이라며 원한을 사서 친구들과 사이가 멀어졌다네요. 혼자가 된 수지는 점점 횡포해져서 매일같이 장모님한테 손찌검을 하게 됐는지 장모님은 제 변호사한테 울면서 저더러 돌아와 달라고 애원한다고 하네요. 물론 저와 상관없는 일이니 무시했죠. 그 후로 전 수지와 살던 집을 처분하고 회사 근처에 집을 구해서 자취를 즐기고 있어요. 아내 눈치를 살피거나 장모님에게 구박받지 않는 생활은 아주 쾌적하고 매일이 행복하답니다.